우리나라 사자성어 중에 전화위복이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어떤 불행한 일을 겪더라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또 힘을 내서 해내다 보면은 결국에는 불행이 행복으로 바뀌게 된다, 그런 뜻인데요. 쉽게 말해서 화가 바뀌어 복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 많이 회자되고 있는 그런 사자성어인 것 같습니다. 16세기 르네상스 시대를 대표하는 3대 미술가 조각가 중 한 명인 미켈란젤로 부오나로티에게 한 명의 친한 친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미켈란젤로보다 더 먼저 인기를 얻었고 등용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은 미켈란젤로가 명성을 점점 얻게 되자 질투의 화신이 되어서 이 친구를 궁지에 어떻게 몰아넣을까 나쁜 생각을 하면서 매일매일을 살아갔습니다. 빅픽처, 큰 그림을 그렸고 이제 함정을 파서 미켈란젤로를 교황에게 추천을 해서 시스틴 성당에 이 천장화 있지 않습니까? 천장화를 그리도록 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선생님이셨습니다. 특별히 교감 선생님일 때 제가 같은 학교를 다닌 적이 있었는데 장점보다는 단점이 수만 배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저는 그림에 소질이 1도 없는 사람인데 내가 그림을 그리면 교내 대회에서 상이 계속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당황스럽더라고요. 글쓰기도 잘 안 되는데 또 과학 이런 것도 안 되는데 다 상이 나왔습니다. 이 손은 꽝손인데 이 손은 똥손인데 내가 하는 것마다 상을 받으니까 이건 너무 당황스럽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 될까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이 해답은 제가 다 크고 난 다음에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선생님들이 참 슬기로운 직장 생활을 하셨구나. 그 초등학교 때 저의 이력은 아주 화려하게 수수수 거렸다 그랬었습니다. 어쨌건 미술대회 입상자로서 이 천장화를 그린다는 것은 그 그림 도화지에 그리는 것도 아니라 울퉁불퉁한 천장에 그림을 그린다는 것은 고도의 기술과 테크닉을 가진 자라야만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함정을 판 거였습니다. 미켈란젤로가 실패를 해서 사람들에게 창피를 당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패배자가 되는 모습을 자신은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1년, 2년, 3년, 4년이 지나고 이 미켈란젤로는 온몸에 페인트를 잔뜩 뒤집어 쓰고 심지어 이 천장에 거꾸로 대롱대롱 매달리면 피가 머리로 솟을 텐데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그림을 그린 결과 시스티나 천장화, 우리들에게는 잘 알려진 천지창조라는 대단한 어마무시한 작품이 완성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친구의 음모가 변하여 전화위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인 여호수아에서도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여리고성을 돌고 무너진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있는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정말 중요한 그 타이밍에 딱 한 명, 아니 딱 한 가족의 타락으로 다음 전쟁터에서 정말 큰 패배를 보고 낙심을 하게 되고 가슴을 찢어버리는 그런 고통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출애굽기 14장 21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고 그랬습니다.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노예를 다시 잡겠다고 쫓아오는 애굽 군대의 추격이 있는 급박한 위기였지만, 불가항력적인 그런 은혜, 있을 수 없는 은혜, 내가 과연 상상치도 못했던 그 방법으로 하나님은 홍해를 쩍 갈라주셔서 출애굽 시켜주신 그 놀라운 은혜가 오늘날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좌절하고 또 아파하며 코로나의 경제적인 여파는 지금부터 시작이라면서요. 전반기보다는 지금부터 더 현금이 없다고들 들었습니다. 이런 본격적으로 어려움이 시작되는 성도님들에게 반드시 전화위복의 은혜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힘내시고 회복하시는 충정교회 교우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7장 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7장 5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리고성의 전투의 그 도취된 그 기쁨도 정말 잠시였던 것 같습니다. 한번 다음번 공격 대상으로 아이성을 목표로 하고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저는 이 정탐꾼이라는 단어가 잘 이렇게 이해를 못하겠더라고요. 모르면, 이해가 잘 안 되면 한글 사전, 성경 사전을 찾아보고 그 성경 사전으로 잘 해결 안 되면 영어 사전을 찾아보면 됩니다. 영어 사전 중에 특별히 NIV는 중간 정도의 레벨이고, 그 다음에 NLT는 쉬운 씁니다, 늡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ESV는 어려운 고어체인데 이게 더 성경적인 답인데, 그 영어 성경에 전반적으로 뭐라고 돼 있냐면 스파이 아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감시하다.
대부분의 영어 성경에서 감시하다, 정탐꾼을 감시하는 사람, 감시하다를 썼는데 1차 텍스트인 히브리어에서는 레겔이라고 해서 정탐하다, 멀리 떠나다 등을 가지고 있는데, 레겔, 혹시 다리를 우리가 영어로 레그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히브리어가 레그의 원소스이기도 합니다. 좋은 말로 하면은 그 007 제임스 본드를 침투시켰고, 여러분들 잘 아시나 모르겠습니다. 요즘에 좀 인기 있는 대위님이 한 분 계신데 이근 대위님, UDT 출신의 이 이근 대위님을 적전선에 투입해서 정보를 캐오라고 한 것입니다. 조금 속된 말로 안 좋은 표현으로 간첩질을 한 겁니다. 그래서 3절에 충성 장군님 보고드리겠습니다. 적들의 숫자는 소수이니 이번 전투에는 온 백성이 침투하지 말고 2,000명 아니면 3,000명만 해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으니까 2,000명, 3,000명만 보내시옵소서. 이상 보고 끝. 이 말에 여호수아 장군은 진격하라. 그런데 말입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참으로 안타깝게도 그 결과는 36명이나 되는 국민들이 살해를 당하는, 도륙을 당하는 이 비참한 결과가 초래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친구를 떠나보내고 이웃을 떠나보내며 죽은 자식을 가슴에 품는 그 부모님의 그 심정, 온 국민들이 그 아픈 감정을 얼마나 많이 가졌으면 마음이 녹아서 물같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물과 같이 어마어마한 슬픔의 도가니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전쟁 규칙, 교전 규칙에 의거해서 스파이를 먼저 보내고 철두철미하게 전쟁 준비를 했는데 말입니다. 그 이유는 멀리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내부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7장 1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1절 말미에 나왔던 온전히 바친 물건, 이것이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한 히브리어로 헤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증한 것으로 금지시킨 것이나 하나님께 바쳐졌기 때문에 구별된 것을 헤렘이라고 하는데요. 이 헤렘에는 당위적인 헤렘, 당연한 헤렘이 있고, 두 번째는 우리 스스로의 헌신이 있는 자발적인 헤렘, 두 가지가 있는데, 시간 관계상 저희들이 예배 끝나고 빨리 고향 앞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당위적인 헤렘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절하지 말라는 10계명 1에서 2계명에 나오는 말로, 그들에게 절하는 자는 반드시 반드시 멸해버린다. 거기서 멸하다가 헤렘인 것입니다. 근데 이 헤렘은 그냥 죽는다, 우리가 이렇게 장난으로 그렇게 하다 보면 죽는다, 이게 아니고 히필형으로 사용되어서 강조했습니다. 사극에서 보면은 그냥 죽는다가 아니고 찢어 죽여 주시옵소서, 고통을 가해서 반드시 죽이겠다라는 그런 뜻을 가졌는데요. 출애굽기 22장 20절에 헤렘법이 나오는데 거기서 헤렘법으로 땅땅땅 제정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대상이 누구냐? 분명히 아까 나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한다. 당연히 그 대상은 우상숭배하는 모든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 우상숭배하는 구체적인 대상이 누구입니까? 지금 가나안 땅 정복 전쟁 중이니까 가나안 땅에 비나이다 비나이다 가나안 신님께 비나이다 하고 있는 가나안 땅에 있는 일곱 족속 모두의 호흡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멸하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혹할 수도 있고 무서울 수도 있는데 이 말씀을 나쁘게 악용했던 집단들이 있습니다. 그 집단들이 어디냐면 바로 여기 성당. 가톨릭에서는 이거 맞지 않는데 십자군 전쟁에 이 헤렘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사용되었고, 그 이후에 또 여러 나쁜 놈들이 등장했지만 대표적으로 히틀러가 세계대전에 이 헤렘을 사용해가지고 잘못된 전쟁으로 자신의 욕망을 채웠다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는 자발적인 헤렘입니다. 레위기 27장 28절 29절에 나오는데 제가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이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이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리라. 사람도 바쳐진 것 건들면 죽는다라는 뜻입니다. 자기 소유 중에서 여호와께 자발적으로, 요즘 말로 하면은 헌금과 헌물을 드린 것인데, 그냥 헌금이 아니고 비슷하게 한번 인용하자면 목적 헌금인 것 같습니다. 목사님, 이 헌금 힘들고 병든 환자분들에게 좀 사용해 주십시오. 혹여나 우리 선교 현장인 바탐 중고등학교에 이 헌금을 써주십시오. 그러면 그 헌금은 교회도 다른 용도로 사용하지 못하고 그 목적에 맞게 또 저희들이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드려진 후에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 되어서 팔 수도 없고 또 무르지도 못하는 것인데, 첫 번째 소산도 다 내 것이라 그랬습니다. 첫 소산이 어떤 것입니까? 11조입니다. 두려움과 떨림으로 이건 하나님께 구별해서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체 여호수아 전쟁기에서 첫 전투인 여리고성 전투도 첫 번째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나오는 모든 은금 동철 모든 것 또한 너희들이 나눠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거룩히 바쳐지라 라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모두가 동일한 한마음 한뜻 되어서 믿음으로 간절히 마지막 날 여리고성을 간절히 돌고 또 돌고 감사함으로 예배드리는 심경으로 감격적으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것이라 돌고 있을 때 딱 한 명, 죄를 방관했던 한 패밀리 가족만이 갑자기 눈이 뒤집혀져 버린 것입니다. 왜 뒤집혀졌을까요? 눈이. 저는 백화점 1층에 가면은 별로 설레지 않습니다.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 짝지는 1층 가면은 눈이 동그래집니다. 1층에 어떤 게 있습니까? 잘 안 가서 저는 잘 모르겠지만 명품 코너, 보석 코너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시날산의 외투 한 벌이 명품인 겁니다. 시날이 어디냐면 바벨로니아, 바벨론산입니다. 대제국의 외투 한 벌에 눈이 뒤집혀 버렸고요. 근데 그 옆에 반짝반짝반짝 블링블링한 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은 200세겔, 은 2.6kg이고 은보다는 금이지. 금 50세겔 한 덩이 650g. 시간 없어서 제가 계산해 보지 않았지만 집에 가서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견물생심 아니겠습니까? 눈이 뒤집혀 버렸다는 것입니다. 21절, 저희 눈을 한번 옮겨서 눈을 정말 크게 뜨고 외투 한 벌과 은 금덩이 뒤에 나오는 동사 세 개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보고 탐내다 가졌나이다. 헤렘인데, 하나님께 거룩히 바쳐진 것인데 보다 탐내다 가졌나이다 그랬습니다. 이해가 잘 안 되셔서 아간과 같이 동사 세 개를 가지고 욕심내었던 한 여자가 있는데, 성경 앞쪽에, 가장 앞쪽 성경의 앞쪽 부분에 한 여자가 똑같은 욕심을 내었습니다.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바로 하와도 똑같이 욕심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암송 한번 해볼까요? 욕심이 잉태한 즉 무엇을 낳을까요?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 다시 한번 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무엇이요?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과 탐심이 그 중심에 이들의 이 눈을, 눈꺼풀을 돌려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입니다. 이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범죄한 장면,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귀한 것을 헤렘, 내 것으로 취한 결과 36명의 귀한 국민들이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자발적인 헤렘을 나의 타의의 계산법에 의해서 용도 변경한 결과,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결과는 자신에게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공동체를 어렵게 하는 결과를 초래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충정교회 교우 여러분, 저는 코로나가 신천지를 덮었을 때 정말 사이다, 통쾌했습니다. 사람이 하지 못하는 일을, 교회가 하지 못하는 일을, 목회자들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으로 양육 못해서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을 사람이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는 살아 계시는구나, 정말 할렐루야, 통쾌했습니다. 그리고 더 간절히 저주하면서 더 망해라, 더 망해라 저주했습니다. 그러나 작은 교회들을 중심으로 교회가 재확산의 주범으로 손가락질 당하면서 지목당할 때 계속 지목당하니까 어느 순간 분노하더라고요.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뭘 그렇게 피해를 줬다고. 교회가 130년 전부터 한국 사회에 사회복지나 이런 데 헌신했던 섬김이 그 검사비보다 훨씬 수만 수천 수만 배 더 많은데 왜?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한국 기독교사 130년 가운데 어쩌면 지금이 가장 절체절명의 위기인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저는 그 하나의 답이 바로 오늘 말씀인 헤렘에서 찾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던 한국교회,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데 그 한 영혼에 집중하기보다는 그 규모의 성장에만 급급했던 한국교회, 다음 세대 아이들이, 대학생들이 더 이상 너 교회 다녀? 라고 물었을 때 아니, 무교야, 무교. 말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버린 한국교회. 직장인들 월요일 출근하면은 집중 마크 당하신다면서요. 여봐요, 그렇게 가지 말라는데 갔다 왔어, 안 갔다 왔어?
죄인도 아닌데, 업무에 뭐 뒤처진 것도 아닌데 움츠려들 수밖에 없고, 혹여나 내 인사고과에도 반영되지 않을까 마음 졸이면서 지각하면 그것 또한 꼬투리 잡힐까 봐 더 30분 일찍 30분 늦게 퇴근하는 이 불편한 것을 만들어버린 한국교회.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정말 저는 감사드립니다. 아간의 범죄가 아니었다라면 더 큰 사건 사고로 연결되었을 것이다. 여기가 좋사오니 여리고성 여기만 우리가 여기서만 살겠나이다. 여기만 집중하겠다. 혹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이야, 우리들이 이렇게 똘똘 뭉치니 쟤네들 가나안 땅 백성들 다 쫄아 있는 것 봐. 우리들의 힘이야. 우리들의 능력으로 정복한 거야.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개혁교회인의 모토인 개혁된 교회는 끊임없이 개혁해야 된다. 다시 한 번 더, 개혁된 교회는 끊임없이 개혁해야 된다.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불편한 상태였고 죄악된 길로 가고 있었던 교회들이 지속적으로 그 방향을 향해 달려갔을 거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2000년 동안 사용해 주셨습니다. 더 많은 질병들, 더 많은 어려움들 속에서도 하나님은 교회를 사용해 주셨습니다. 한국교회 또한 다시 한 번 더 그 반석 위에 든든하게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옆 건물 성당은 지금은 잠시 조용하고 국민들에게 존경받는 것 같지만 그 타락했던 것은 단 한 번도, 단 한 차례도 클리크 수정되지 않았고 사람들 겉모습만 거칠하게만 만들어졌고 언젠가는 사용되지 못할 그날이 초래할 것입니다. 누구보다 고난의 때를 지나고 계신 성도님들, 우리 교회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상처받도록 가슴 아프게 한 목회자의 한 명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용서의 말씀을 구합니다. 아간의 범죄를 통해 전화위복이 되어 다음번 아이성 전투는 제갈공명과 같은 엄청난 지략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화위복의 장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보험 판매왕이 한 명 있었습니다. 루이스 에디슨 워터맨이 그 주인공인데요. 어느 날 정말 중요한 보험 체결을 위해서 손님에게 잘 설명을 하고 보험 계약서에 서명을 하는 바로 그 순간에 실수로 잉크를 쏟아버렸다고 합니다. 잠시만 고객님, 자 빨리 가서 계약서를 다시 가지고 오겠습니다. 근데 적은 내부에 있고 가까이 있다고 다른 보험하는 사람이 그 짧은 순간을 치고 들어가서 그 고객님의 계약을 따내어 버렸습니다. 분노했던 이 워터맨은 이를 부덕부덕 갈면서 노력해서 보험보다는 잉크를 담아 쓰는 펜을 만들어 버려서 1883년 세계에서 첫 번째 만년필을 만들어 버렸고, 몽블랑이 사실은 더 비싼데요. 그 워터맨이라는 만년필 회사가 아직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상 내용은 리더십의 대가 존 맥스웰의 태도에라는 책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가뭄이 내린 뒤에 단비가 대지를 촉촉하게 적시듯 지금 우리는, 인류는, 교회는 단 한 번도 가지 못하는 어려움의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지만, 우리는 다시 통회 자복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면 하나님은 다시 한 번 더 우리들에게 부흥의 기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 말씀을 맺습니다. 여호수아 16장 18절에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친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여기서 고통을 당하다, 괴롭게 하다라는 동사가 히브리어로 아카르인데, 아카르입니다. 고통을 당하다, 괴롭게 하다. 아간이 자발적 헤렘으로 드려야 되는 것을 슬쩍 해서 당위적 헤렘의 대상이 되어서 백성들의 돌에 맞고 불타 죽은 곳이 아카르 동사와 같은 원형이 있는 아코르, 아골 골짜기입니다. 바로 그곳, 괴로운 그곳 아코르 골짜기, 아골 골짜기에서 스스로 하나님께 온전히 바친 헤렘이 되어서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연약함, 우리들의 아픈 그 상처, 우리들이 말 못하지 못하는 것들, 하나님의 치유의 기적만을 바라는 모든 세상의 문제들마저도 다 십자가에 붙들고 달리셨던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날 위해 보혈의 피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괴로움이 변하여 생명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 주님이 오늘 저희더러 힘내라, 버텨라, 이겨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님이 괴로움을, 아코르 골짜기를 이겨노라 말씀해 주십니다. 명절 잘 다녀오시고요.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음의 상처와 육신의 질병들과 물질들과 막힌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명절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